경전철 탑석역을 지나 마주치는 부용터널. 이 부용터널 위는 잡목과 수풀이 우거져 있던 나대지였는데요. 이곳이 이제 꽃과 나무가 가득한 시민정원으로 바뀝니다. 민락동 산 백 다시 삼십오 번지 일원에 추진 중인 부용 시민정원은 삼만 사천 칠백 제곱미터 대지에 오는 십일월까지 초화류 및 관목 식재를 통해 테마정원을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그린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작업이 시작되어 매일 육십여 명의 뉴딜 참여자들이 정원을 가꾸고 있습니다. 공사 용역 없이 시민의 손으로 직접 만든 정원으로서 의미가 있는데요. 의정부시 역점 사업인 The green and beauty CITY 프로젝트는 더 푸르고 더 아름다운 도시 조성을 목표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시민 참여형 녹화사업, 푸른도시 조성사업, 도시미관 개선사업, 권역별 맞춤형 그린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는 부용 시민정원에 벤치와 같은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도 마련할 계획인데요. 의정부 시민에겐 집 가까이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이 또 하나의 선물처럼 탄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